안녕하세요. 마르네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명품 와인셀러 유로까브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유로까브 cellar는 와인의 본고장 프랑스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하여 45년 이상 초프리미엄 와인셀러로 인정을 받아온 브랜드입니다. 1976년부터 45년간 와인셀러를 제공해온 유로까브는 프랑스 대표 소믈리에를 비롯한 전 세계 소믈리에와 파트너십을 통해 최적의 와인 보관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세계 70개국 이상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전 세계 30만 명의 고객을 보유한 와인셀러입니다. 오직 프랑스에서만 디자인 및 제조되는 것을 보증하는 Origine France Guarantee 라벨을 와인셀러 업체 중 유일하게 획득하였습니다. 13개 이상의 특허 기술을 가진 유로까브는 엄격한 품질 검사 및 절차를 통해 가장 이상적인 환경에서 최상의 와인 퀄리티를 보장합니다.